직원들에게 필요한 물건을 구비해 둔 은상은 12시가 되면 거상이 된다.
어서 오세요. 스타킹.
시세보다 저렴한 가격.
아, 어서 오세요.
혹시 이게 있을까 싶은데 정말 다 있어주는 신통방통함.
우산? 우산은 왜?
내일 강수 확률 90%. 기상 예보 안 보는 애들, 봐도 귀찮다고 놓고 오는 애들, 결정적으로 내일까지 집에 못 들어가는 자재과 애들. 걔들만 있으면 30개 금방 팔아.
거상의 눈에 포착된 새로운 아이템. 그러나 하늘은 비를 내리지 않았고
근데 언니는 어디다 전화 거는 거예요?
기상청에다 건댄다.
은상 씨 아직 저기 퇴근 안 했네.
덮치듯 청천벽력 같은 소식이 들려왔다.
아니 저기 자재과 애들도 퇴근하는데 은상 씨도 얼른 저기 해요.
네? 자재과 퇴근해요? 처리 안 하고?
공장 일이 생각보다 일찍 저기 됐나 봐요. 다 퇴근하던데?
예? 아직 비 안 오는데.
안녕하세요. 기상청 콜센터입니다.
오늘 비 온다고 안 했어요? 갑자기 구름 모양이 바뀌어? 아니 기상청이 예보를 해야지 중계를 하면 어떡합니까? 김성주야 축구 중계! 내 우산!
거상의 과감한 투자는 끝내 리스크로 되돌아왔다.